지금부터 제가 전할 몇 분간의 이야기는 맑고 빛나는 노년을 보낼 것인지 아니면 서서히 기억이 희미해지는 어둠 속으로 들어갈 것인지를 결정 지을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제 오랜 진료 경험에서 처음으로 한 가지 예외를 만들겠습니다. 평소처럼 일반적인 건강 조언만 하는 대신 제 가족에게 직접 설계하고 적용해온 자연요법의 실제 사례를 여러분과 단계별로 공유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진료실이 아닌 커피 한 잔을 나누던 자리에서 시작됐습니다. 몇 달 전, 일흔을 앞둔 저희 큰아버지 김영우 어르신과 마주 앉았죠. 여전히 건강하고 자존심 강하신 분이지만 그날은 어딘가 걱정스러운 눈빛이었습니다. 요즘 친구들 보면 손주 이름도 자꾸 헷갈리고 예전 같지 않아. 나도 언젠가 그렇게 될까 봐 무섭다. 나이 드는 건 괜찮은데 제발 정신만은 온전히 남고 싶어. 어르신의 이 말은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복잡한 의학 이론이 필요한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분께는 방패가 필요했죠. 자연에서 나온 진짜 무기로 뇌를 보호할 방법이 절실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사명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냉철한 현대 신경과학의 논리와 세대를 거쳐 전해진 따뜻한 전통 약초 지혜를 하나로 엮어야 한다는 것을요. 그날 대화를 계기로 저는 큰아버지 김영우 어르신과 함께 여섯 가지 강력한 약초에 기반한 특별한 건강 루틴을 실천해 왔습니다. 이것은 민간 요법이나 떠도는 속설이 아닙니다. 수세기를 견뎌온 약초들이며 현대 과학이 그 효과를 명확히 입증한 식물들입니다. 이 약초들은 기억력을 지키고 집중력을 회복시키며 정신 에너지를 되살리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비밀을 숨김없이 나누겠습니다. 어떤 식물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어르신이 그것들을 어떻게 일상에 녹여냈는지, 그리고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한 놀라운 변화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약속드릴 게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 값비싼 영양제나 신비한 알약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네 약초상이나 집 마당 한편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아주 평범한 자연의 선물들입니다. 하지만 이 선물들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순서로 활용하느냐에 따라 그것들은 뇌 기능을 최상으로 유지시켜주는 강력한 열쇠로 바뀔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나이가 들어서도요. 본격적으로 각 약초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정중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내용이 당신의 몸을 더 잘 돌보는 데 도움이 되고 가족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이 순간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함께 해주세요.
구독 하나하나가 이 메시지가 진심으로 건강을 알고자 하는 분들께 제대로 전달되고 있다는 신호이며 그 믿음이야말로 제가 이 여정을 계속 이어가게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자, 이제 여섯 가지 놀라운 약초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 제가 오랜 시간 동안 갖게 된 철학 하나를 먼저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이것을 전략적 단순함이라 부릅니다. 수천 권의 연구를 살펴보고 김영우 어르신이 직접 회복해가는 모습을 눈앞에서 지켜본 끝에 저는 한 가지 확신에 이르렀습니다. 무수한 영양제를 한꺼번에 쏟아붓다 금세 포기하기보다는 적지만 확실한 힘을 가진 것만 선택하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소개드릴 여섯 가지 약초는 까다로운 기준을 모두 통과했고 과학적으로도 탄탄한 뒷받침이 있으며 뇌 노화를 다양한 측면에서 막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단 하나의 방향이 아니라 입체적으로 작용해야 하며 무엇보다 일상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하고 누구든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이어야 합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아야 진짜 효과가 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여섯 가지 목록을 펼쳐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유입 없이 김영우 어르신의 하루는 늘 같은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차잔에서 김이 피어오르고 세상은 아직 조용한 그 시간에 그는 은행잎 차를 한 모금씩 천천히 음미합니다. 이 차는 그에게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십 년 넘게 단 하루도 거르지 않았던 생존 의식이자 뇌를 위한 첫 번째 방패입니다. 설탕도 첨가물도 넣지 않고 오직 순수하게 우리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 그대로 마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두려움과 과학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 그는 스스로 이 길을 선택했습니다. 몇 해 전부터 그는 작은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이웃 이름이 도통 떠오르지 않았고 주차장에서 차를 찾지 못해 헤매는 날이 늘었으며 거실에 서 있다가도 왜 그 자리에 섰는지를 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명백한 경고 신호들이었고 우리는 그 사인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과학적으로 볼 때 은행잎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테르페노이드라는 강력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뇌혈관을 뚫고 들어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산소와 영양을 집중 공급해 줍니다. 그는 이 습관을 단순한 시도에 그치지 않고 육 개월간 체계적인 임상실험처럼 접근했습니다.
하루하루를 기록하고 반응을 관찰하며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불과 삼 주 만에 반응 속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고 삼 개월이 되자 그는 머릿속 안개가 걷히고 다시 또렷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변화는 단지 체감상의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국제학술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표준화된 은행잎 추출물을 이십사 주간 복용한 고령자들의 정보 처리 속도와 집중력이 뚜렷하게 향상되었고 삼십 편 이상의 논문을 아우른 메타 분석에서도 경도인지 장애 진행을 늦추는 데 뚜렷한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저를 더 놀라게 한 것은 그가 약초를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는 이 식물을 단순히 복용 대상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차를 우려 창가에 두는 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그날의 목표를 마음속으로 새깁니다. 그 평온하고 의식적인 행위는 뇌의 전전두엽을 자극해 몸이 가장 효과적으로 영양을 흡수할 수 있는 생리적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김 어르신은 똑똑한 사용자입니다. 은행잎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절대로 약과 섞어 복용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근거 중심 의학을 실천하는 태도입니다. 유행을 따르지 않고 몸의 언어에 귀 기울이며 인내하는 지혜, 그렇게 쌓인 결과는 놀랍습니다. 올해 이른을 넘긴 그는 또래뿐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부러워할 만큼 또렷한 기억력을 갖고 있습니다. 연상 능력은 번뜩이고 몇 년 전부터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해 이제는 쇼팽의 선율도 손끝에서 흘러나옵니다. 그것이야말로 노화가 아닌 성장하는 뇌의 증거입니다. 두 번째 뇌보호 식물은 바로 세이지입니다. 이 식물은 오래전부터 기억의 수호자로 불릴 만큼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김영우 어르신 역시 세이지를 우연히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예방적으로 계획된 루틴 속에 자리한 아주 중요한 한 축입니다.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 점심 식사 후 정확히 한 스푼의 건조 세이지를 신뢰할 수 있는 한약방에서 구입해 뜨거운 물에 우려냅니다. 정확히 칠 분. 그 시간이 지나 향긋하고 흙내음이 감도는 증기가 퍼지기 시작하면 그는 조용히 앉아 차를 음미합니다. 단순한 차 한 잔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그것이 바로 마음의 초점을 다시 맞추는 순간입니다. 왜 하필 세이지일까요? 현대의학은 이제야 선조들의 지혜를 따라잡고 있습니다. 세이지는 강력한 효능을 가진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아세틸콜린에스터라제를 억제합니다. 이 효소는 뇌 속 황금 신경 전달 물질, 즉 아세틸콜린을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아세틸콜린은 학습과 기억을 담당하는 핵심 물질이기에 세이지는 기억 신호를 또렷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효과는 분명합니다. 팔 년 전 김 어르신은 제게 책 한 장만 읽어도 다 잊어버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저희는 세이지를 그의 루틴에 넣어왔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머릿속 안개가 걷히고 예전처럼 한 챕터를 통째로 읽어 내려가도 기억이 남았고 가족들 사이에서도 주도적으로 대화를 이끄는 모습이 되살아났습니다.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임상약리학 저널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세이지 추출물은 연령에 관계없이 인지 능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심지어 알츠하이머 환자 대상 임상시험에서도 플라시보군보다 현저히 높은 두뇌 기능과 정서 안정 효과를 보였습니다. 김 어르신은 이 모든 과정을 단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세이지는 내 사고의 박자를 다시 맞춰줘요. 그 말은 저에게도 큰 울림이었습니다. 세이지는 흩어진 기억을 다시 엮어내는 보이지 않는 실과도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방법에 있었습니다. 한 번은 캡슐형 제품을 시도했다가 실패했죠. 왜냐고요? 그는 진정한 힘이 바로 향기에서 시작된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직접 차를 우려 올라오는 허브 향기는 뇌의 후각 기억 중심을 직접 자극하고 이 경로는 어떤 약도 흉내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제 그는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이 되면 조용히 앉아 따뜻한 차잔을 감싸쥐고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그 향 안에서 스스로를 조율합니다. 그 순간은 단지 기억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생각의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 맑게 사고하려면 먼저 마음이 고요해야 한다는 진리를 그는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뇌보호 식물은 바로 로즈마리입니다. 이번에는 누구나 겪지만 쉽게 지나치는 문제 하나를 짚고 넘어가려 합니다. 바로 점심 식사 후 찾아오는 에너지 저하와 집중력 분산의 시간입니다. 그 순간은 마치 누군가 몰래 뇌의 스위치를 꺼버린 듯 머릿속이 흐려지고 생각이 멈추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 무의식적으로 커피를 찾지만 김영우 어르신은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노년의 뇌 건강을 최적화하는 데 있어 그분만의 비밀 무기, 세 번째 루틴의 중심에는 로즈마리가 있습니다. 이 식물은 고기 요리에 뿌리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십이 년 넘게 오후 세 시만 되면 어르신은 스위스 시계처럼 정확하게 이 식물을 차로 우려하시며 생체 리듬을 되살리는 의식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신선한 로즈마리 가지를 잘게 뜯어 뜨거운 물에 잠시 우려내고 창문을 열어 바깥 공기를 들인 후 천천히 음미합니다. 때로는 잎을 손으로 비벼 향기를 깊게 들이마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왜 굳이 로즈마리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김 어르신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인위적인 각성제가 아니라 뇌를 부드럽게 깨우는 자연의 불꽃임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과학 또한 그의 선택을 전적으로 지지합니다. 로즈마리는 일종의 자연 약국이라 할 만큼 강력한 식물입니다. 특히 카르노스산과 일 점 팔 시놀이라는 휘발성 성분이 주목받고 있는데, 후자는 단순히 마시는 것이 아니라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혈류를 타고 뇌에 직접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영국 노섬브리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로즈마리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미래 기억, 즉 약 복용이나 약속 같은 사전 계획된 행동을 정확하게 떠올리는 능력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김 어르신 역시 이 연구의 산증인입니다. 한때는 점심 이후 해야 할 일을 잊지 않기 위해 수첩에 빼곡히 메모를 하셨지만 로즈마리를 생활 속에 들인 뒤로는 따로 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할 일을 챙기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그는 이 식물을 내 옆에서 조용히 속삭여주는 비서 같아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기억 회복뿐 아니라 생활의 주도권까지 되찾은 것이지요. 그러나 제가 진심으로 감탄한 부분은 그분의 절제와 꾸준함입니다. 로즈마리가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서 하루 한 잔 이상은 절대 마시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시든 여행 가방에는 늘 로즈마리 잎이 담긴 작은 파우치가 따라갑니다. 그만큼 이 식물은 어르신에게 몸과 마음을 중심에 놓이게 하는 접지 코드 같은 존재입니다. 조용한 오후, 제가 방문할 때면 함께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눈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로즈마리가 가진 힘은 성분에만 있지 않다는 것을요. 그 향기와 정적 속에서 스스로를 돌보는 의식 자체가 뇌에 큰 울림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이 년이 흐른 김 어르신은 복잡한 문서도 집중해서 읽어내고 해질 녁까지 정원일을 해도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누가 변화를 물으면 어르신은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후 세 시, 내 머릿속엔 로즈마리 향이 퍼집니다.